첫 연출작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프로젝트는 그 박재범 씨의 요트라는 뮤직비디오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. 혼자서 개인 작업을 쭉 하거나 이제 홍대 쪽에 이제 언더그라운드 아티스트들과 작업을 시작을 하면서 아름아름 이제 씬의 이름이 퍼지기 시작했을 때 그쪽에서 이제 연락을 주신 거죠. 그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같이 해보실 의향이 있냐. 그래서 저야 뭐 너무 좋죠 하고 이제 같이 했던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. 머릿속에 기대하고 시뮬레이션 했던 그림과 현장에서의 그림이 부딪혀서 좀 당혹스러웠던 현장에서의 기억도 나고, 내가 이제 생각했고 기획하고 연출 준비를 했던 상황이 펼쳐졌을 때 실제로 거기서 오는 이런 어떤 희열감 같은 것도 좀 맛봤던 것 같고, 큰 매력을 느끼고 또 쉽게 봤다가 한 대 얻어맞기도 했던 그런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. 그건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, 사실. 연출하고 이제 영상을 이제 작업하시는 작업자들 사이에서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연출가가 잘해서나 혹은 그 비디오가 너무 훌륭해서가 아니라 사실 그 가수의 혹은 그 아티스트의 팬들이 주는 가수에 대한 반응이거든요. 그래서 그게 막 제가 이제 작업하는 데 있어서 물론 동기부여가 없다고 하면은 말이 안 되지만 거기가 그것 때문에 영상을 한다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같은 업계의 동종 작업자들 혹은 뭐 스태프들 혹은 뭐 다른 어떠한 뭐 아티스트들 쪽에서 반응을 보여주시는 거에 더 큰 어떤 자극을 받는 편인 것 같아요. 잘하는 분야이기도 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분야이기도 해서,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게 겹치는 경우가 흔치는 않잖아요. 그래서 운이 좋은 편이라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고 해서 뭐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싫어할 이유는 전혀 없고 좋아하고 계속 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그 전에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흔들렸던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왔던 시기가 있었는데, 그때 이제 제가 제주도를 훌쩍 내려갔었거든요. 쉬어야겠다라는 생각 절반, 개인 작업 하나를 가볍게 해오자라는 생각으로 절반으로 내려갔었던 한 달 정도를 혼자 한 달 살이를 한 적이 있었는데, 그때 했던 개인 작업이 참 기억에 남고 뭐 반응도 좀 좋았고 저 개인적으로 뭐 만족하는 혹은 좋아하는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. 한 달 정도를 제주도를 묵으면서 그냥 제가 담담하게 좀 가져가고자 하는 싶은 그림들을 하루에 이제 장소 하나씩 쭉 천천히 돌면서 이제 촬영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런 프로젝트였어요. 너무 랜덤한 상황과 너무 랜덤한 그림, 랜덤한 사운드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가 이제 찾은 방법은 뭐랄까 좀 주변에 많이 깔아놓는, 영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을. 그래서 뭐 이를테면 뭐 핸드폰 화면부터 시작해서 유튜브 요새 많이들 보시잖아요. 그래서 유튜브를 구독해놓는 목록이라던가, 제가 이제 뭐 아, 영감을 받아야지 이런 상황에서 내가 받지라고 이렇게 막 의식적으로 하는 것보단, 뭐 이를테면 여가 생활에서도 뭐 영화를 본다던가, 영화를 보는 상황, 혹은 뭐 서점에 가서 책을 좀 찾아보는 상황에서도 영감을 좀 받는 편이기도 하고, 그냥 한 번씩 이제 운동을 하잖아요, 다들. 그래서 운동할 때 뭐 예를 들어 조깅 같은 걸 한다 치면 그 음악도 안 듣고 그냥 생각만 하면서 달린다던가, 뭐 이런저런 것들을 많이 이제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긴 해요. 창의적인 사람이고자 계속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영감을 뭐 받으려고 노력을 한다, 공부를 한다 이런 얘기도 있겠지만, 창의적이라는 게 사실 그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. 개념이나 상황 혹은 이 상황을 또 우리가 만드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 일반적이고 평범하지 않은 게 이제 창의적이다라는 어떤 개념의 첫 번째 스텝인 것 같은데, 그렇다고 이제 막 창의적이다와 특이하다는 다르잖아요. 특이하지 않고 창의적이어야 된다라는 게 저희가 이제 가져와야 될 숙제거든요. 이게 지금 말로도 애매모호하고 실제적으로 구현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좀 애매한 이 개념이라서, 이 새로운 걸 만드는 직종의 사람들은 그 연구가 필요한 거죠. 그 생각이 필요한 거죠. 크리에이티브 하면 할수록 퀄리티가 나오고, 퀄리티가 나오면 나올수록 생계 유지가 잘 되겠죠. 내가 이제 어떻게 더 돈을 많이 벌지, 이 영상업에 있어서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더 크리에이티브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을까, 어떻게 하면 더 그 창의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퀄리티를 끌어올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, 혹은 그게 좀 더 정답에 가까운 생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도 합니다. 산발적으로 여러 가지 요소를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능력 혹은 그런 크리에이티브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. 창의적인 직업이라고 하는 어떤 직업군들이 많이 있잖아요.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사진을 찍는다거나 뭐 음악을 만드신다거나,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이 창조적인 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, 혹은 또 그런 영역이 많이 있는데, 그쪽과 저희 이제 영상 제작에 있어서의 차이점은 사실 동일한 것부터 생각을 하면 만드는 과정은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을 해요. 뭔가 기본적인 아이디어나 개념을 세우고 뼈대를 만들고 뭐 구조를 잡고 살을 붙이고 이런 과정이 동일하게 이제 되는데, 약간의 뭐 차이점 정도로 생각하는 건, 저희는 이제 그 앞서 말한 여러 가지 장르들이 다 섞여 있는, 종합적으로 이제 하나의 컨텐츠로 묶이는 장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. 약간이라도 혹은 0. 몇 그램이라도 발전을 해야 된다라는 좌우명을 어렸을 때부터 좀 가지고 있는 편이긴 했는데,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많이 흘러가면서 이제 쭉 한번 뒤돌아보면 이제 그 뭐 1년 전에 나, 5년 전에 나, 10년 전에 나, 15년 전에 학생 때의 나와는 완전히 달라진 지금 모습을 하고 있으니, 어렸을 때부터 세웠던 변하지 않는 그 어떤 좌우명 내지는 가치관이 꾸준하게 발전이 되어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죠. 한국이 되게 좁잖아요. 특히나 영상 씬은 정말 좁거든요. 그래서 그 어찌됐건 연출이 어떤 특정 프로젝트의 키를 쥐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얘기인 즉슨 뭐 개념도 그렇고 작업 퀄리티도 그렇겠지만 돈을 굴리는 것도 사실 연출팀에서 총 예산을 운영을 하는데, 쉽게 얘기를 해서 내가 돈을 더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 스태프비를 깎으려면 깎거든요. 근데 이제 저도 이제 겪어왔던 일이기도 하고, 제가 이제 이 과정을 거치면서 제 안에서 꼭 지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선은 스태프들의 인건비를 안 깎으려고 해야 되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랑, 그 다음에 무리하게 촬영 시간을 막 18시간, 20시간 이렇게 안 가져가고 최대한 정해진 타임라인 안에 맞춰서 촬영을 끝내려고 한다는 점. 얘가 이제 제가 이제 좀 최근에 이제 가장 좀 지키려고 하는 목표죠. 제주도에 내려가서 혼자서 작업했던 개인 작업 프로젝트는 footage를 그냥 생각 없이 담은 프로젝트였어요. 근데 다만 이제 한 가지 가져가고 싶었던 거는, 연출을 하면은 특히나 이제 좋은 프로젝트, 큰 프로젝트를 만나면 만날수록 퀄리티를 내야 되기 때문에 점점 더 유명한 촬영 감독님, 유명한 조명 감독님, 몸값 비싼 촬영 감독님, 몸값 비싼 조명 혹은 뭐 미술 감독님, 좀 이름이 있고 큰 스태프들을 꾸려서 작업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때 이제 한번 불현듯 들었던 생각은, 내가 혼자 하면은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까를 한번 보고 싶었어요. 이거는. 그래서 카메라 공부도 뭐 카메라 공부를 해야지라고 해서 한 것보다는 내가 지금 그동안 만들어 오고 앞으로 만들 게 내가 잘해서 영상이 잘 나오는 걸까? 혹은 그분들이 아예 싹 다 만들어주는 걸까에 대한 고민을 그때 슬럼프가 온 김에 좀 심각하게 했었던 시기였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주도를 내려와서 오롯이 내가 어느 정도의 지금 이 샷감이나 혹은 뭐 편집감 혹은 뭐 그림을 보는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보자라는 느낌으로 내려간 건 있었어요. 제주도 그때 갈 때. 보통 의뢰를 주실 때 기본적인 키워드나 가지고 가고 싶은 테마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아예 없으신 분들도 있는데, 뭐 있으신 분들은 그 본인들이 가지고 계시는 어떠한 큰 main theme을 최대한 살려서 기획을 하는 편이고, 그게 아예 없다 그러면 이제 제가 평소에 아껴놨던 아이디어나 혹은 생각해놨던 영감 받았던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해놓을 거 아니에요. 그 중에 이제 하나씩 꺼내서 쓰는 거죠. 이 내가 이제 생각해놨던 아이디어 혹은 생각이나 개념이 이 프로젝트와 잘 맞겠다 싶은 것들을 이제 매치를 시키는 거죠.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. 영상에 있어서 여러 가지 세분화들이 있잖아요. 촬영팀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를 다루면서 그림을 봐주시는 거고, 또 같이 덧붙여서 조명팀이랑 같이 co-work을 하면서 이 프레임 내 미장센을 완전히 만들어주시는, 뭐 또 덧붙이면 미술팀이 미술까지도 작업을 해주시는 그림을 만들어주시는 거고, 저희는 아예 기초를 다지는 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팀을 운영을 하는 사람이 된 부분도 있어서 이제 영상 전방위적으로 이제 여러 분야의 이해도가 좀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높은 편이어서 어떤 그러니까 특정 프로젝트에 있어서는 다른 연출을 두고 제가 이제 제작으로도 뭐 이제 참여가 가능한 좀 이렇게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프로젝트를 운영을 할 수 있는 뭐 상황이지 않을까, 혹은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내가 지금 그리고 있는 내 비전이나 눈이 글로벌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? 너무 좁은 물에서 한국 안에서만 뭐 멋있고 잘 팔리는 비전이 아니라 이게 외국인들한테도 먹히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였죠. 지금 좋아하고 잘하는 거를 오래오래 퀄리티를 유지하고 value를 유지한 채로 쭉 가자. 제가 이제 나이가 좀 차고 경력이 되면서 제가 그렇게 안 하려고 해도 상황이 편해지더라고요. 같이 일해주는 친구들이 많이 일을 하거나 많이 일을 가져가거나 뭐 이렇게 저는 제가 할 일이 오히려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 자기가 편한 거에 익숙해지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그려지는 미래가 게을러지고 작업 안 하고 누구한테 그냥 일 뿌리는 어떤 포지션으로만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히 부지런하게 움직이자라는 게 이제 제 목표입니다. 사실 조금 솔직하게 얘기해드리면 쉽게 보고 들어오실 거면은 안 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정하겠다라는 생각이 굳게 있으시면 좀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단순히 1년, 2년, 뭐 3년 이렇게 보실 게 아니라 5년, 10년, 15년, 20년까지도 좀 길게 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, 마음은 좀 조급하게 먹되 행동은 신중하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찌됐건 한국에서는 지금 이 영상이라는 매체에 힘이 좀 많이 실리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, 뭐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봐도 비디오 씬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 거는 맞아서 과감하게 들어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